Fast Track.
이 강의는 여러분들이 Fast Track 교재를 가지고 있다는 걸 전제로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거치대에 놓고 교재 내용을 따라가면서 학습해 보세요. 단, 어휘는 스마트폰만 보아도 학습이 됩니다.
십팔 강 팔 번. 속담 또는 격언.
속담 격언에 대한 문제는 보통 두 가지 형태입니다. 하나는 주장 설명의 지문을 제시하고 다른 한 가지는 이야기나 경험의 지문을 제시하는 경우입니다. 출제 의도는 주제나 주장을 파악하는 것이죠. 문제풀이 방법과 순서는 주제, 요지, 주장, 목적을 찾는 것처럼 주제를 찾고 그에 해당되는 속담 격언을 찾습니다. 주제를 찾을 때는 계속 설명드렸던 것처럼 당연히 첫 문장을 먼저 봅니다. 문제풀이의 순서를 눈으로 보며 정리해보세요. 속담이나 격언은 우화나 경험 같은 이야기가 나오죠. 출제 의도는 줄거리 파악입니다. 문제풀이 방법 및 순서는 먼저 답을 읽습니다. 그 다음에 파트별로 요약해서 답을 찾으면 답안 작성을 하는 거죠. 답이 없으면 나머지 파트를 추가로 요약하고 답을 찾을 때까지 해석해 봐야죠. 문제풀이의 순서를 눈으로 보며 정리해 보세요.
관계되는 속담 또는 격언을 묻는 문제입니다. 글의 요지를 가장 잘 나타낸 속담 또는 격언은? 답을 먼저 보고 첫 번째 문장과 마지막 문장을 보면서 요지를 파악하고 관계되는 속담 격언을 찾습니다. 답은 일. 연습이 완벽을 만든다. 이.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삼. 경험이 최고의 스승이다. 사. 세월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는다. 첫 문장은 운동의 이점은 신체적인 건강 개선 그 이상을 포함한다. 마지막 문장은 그 결과 참가자들은 이 걷기 프로그램을 통해 정신적으로 더 예리해졌음이 밝혀졌다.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으로 더 예리해지는 것이 기술되어 있으므로 답은 이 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를 풀어보았고 이제 한글로 된 지문을 보겠습니다. 운동의 이점은 신체적인 건강 개선 그 이상을 포함한다. 많은 사람들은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것만큼이나 정신과 영혼의 웰빙을 위해 운동을 한다. 신체적으로 활동적인 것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까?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스트레스를 다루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것이 더 정신적이며 종교적인 삶으로 이끌 수 있을까? 많은 경우 이에 대한 답은 그렇다이다. 걷기 같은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량을 증가시킨다.
육십 세 이상을 대상으로 한 연구는 시간당 육 킬로미터의 속도로 하루 사십오 분을 걷는 것이 실험 참가자들의 사고력을 향상시켰다는 것을 발견했다. 그들은 처음 십오 분 걷기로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운동 시간과 속도를 증가시켰다. 그 결과 참가자들은 이 걷기 프로그램을 통해 정신적으로 더 예리해졌음이 밝혀졌다. 지문에 나온 어휘들을 공부합시다.
Benefit.
이점.
Extend.
포함한다, 확장한다.
Physical.
신체적.
Enhance.
증가시키다.
Participant.
참가자.
Gradually.
점차적으로.
Sound.
형용사로는 건강한, 건전한. 명사로는 소리. 지문에 나온 어휘들을 더 공부합시다.
Work out.
운동하다.
Deal with.
다루다.
Lead to.
로 이끌다.
Far beyond.
를 훨씬 넘어.
Blood flow.
혈류.
Thinking skill.
사고력.
Stay fit.
신체적으로 건강을 유지하다.
Time and tide.
세월. 지문에 나온 속담을 공부합시다.
Practice makes perfect.
연습이 완벽을 만든다.
A sound mind in a sound body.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Experience is the best teacher.
경험이 최고의 스승이다.
Time and tide wait for no man.
세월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는다. 지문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대표적인 속담을 몇 개 보고 갑시다.
It takes two to tango.
손뼉도 맞아야 소리가 난다.
Many hands make work light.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Misfortunes never come single.
엎친 데 덮친 격.
To kill two birds with one stone.
양수겸장, 일석이조, 금상첨화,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마당 쓸고 돈 줍고.
Curiosity killed the cat.
호기심이 신세를 망친다.
It is no use crying over spilled milk.
이미 엎질러진 물이다. 사십사 페이지에 있는 한글로 된 문제를 같이 공부하였습니다. 강의가 끝난 후 사십오 페이지의 영문으로 된 문제를 혼자서 풀어보세요. 독해 문제 유형풀이 십팔 강의 끝났습니다.